여러분 안녕, YYBros예요. 오늘은 여기 어딘지 모르겠는 Delve 십일 한번 가볼게요. 어, 여기 무슨 데미지를 입네요.
That device keeps us safe from the poison. Hold on to it.
Do you intend to idle all day?
여기 요걸로 뭘 해야 했던 것 같은데 살짝 그 양초 하는 그거 느낌이네요. 어, 일단 여기 은퇴가 보이니까
That device keeps us safe from the poison. Hold on to it.
얘 먼저 잡아줄게요.
They're many in the back.
아, 그리고 요즘 음, delve를 좀 많이 돌아서 템렙이 그렇게 높아졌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꽤 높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카이베자 물음표 물음표 난이도를 계속해서 어, 도, 도전하고 있는데 예, 좀 어렵더라고요.
I'm going all out.
아, 스킬 잘못 썼네요. 오, 뭐 좋네요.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때려볼게요. 여기 무슨 항아리 같은 것도 있네요. 근데 Delve 십일은 엄청 많이 때려도 안 죽는 것 같아요. 갑자기 왜 빨간졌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요 항아리 같은 거 다 오픈해줄게요.
저희 형 뭐 하고 있는데 뭐가 안 바뀐 것 같네요. 이제 이거 요 양초 같은 거 요거 가져가가지고 여기 심어줄게요. 여기 공룡알도 있네요. 한번 여기도 뭐 잡아봐야겠어요. 뭐 계속 클릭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일 거예요. 그리고 요 어, 중간에 끊는 저, 저 스킬은 음, 멀리서 어, 끊을 수 있, 있으니까 엄청 좋은 것 같아요.
I need to get closer.
얘도 제가 있는 요 배리어랑 비슷한 거 쓰네요. 이제 요 또 토템 요거 가져갈게요. 생각보다 이건 범위가 짧은 것 같네요. 그리고 저는 이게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면서 때리는데 요 정도도 어, 앞이라고 쳐주는 게 전 제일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어, 이게 도망다니면서 때리기 좋은 것 같아요.
얘네 계속 피 없어지니까 도망을 가네요. 이렇게 한 곳으로 모으면 이제 잡기 쉬워요.
It's too far away.
또 데빌사우르 얘 나왔네요. 이렇게 또 앞으로 가줘야겠어요. 여기 뭐 또 주네요. 이거 어, 누가 봐도 아파 보이는 거니까 일단 한번 맞아봐야겠어요. 아프네요.
I need a target.
괜히 맞아봤네요. 처음에 맞을 땐 별로 아프진 않았는데 저게 불이 지속딜이 계속 들어오니까 엄청 아팠어요. 또 소환되는 애 먼저 어, 잡아야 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요 알도 깨줄게요. 또 엄청 뛰어가야겠어요.
That device keeps us safe from the poison. Hold on.
저기 무슨 광석이 있는데 엄청 멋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요, 요, 어, 위에 있는 미니맵에는 저 제가 아, 해야 할 일이 뜨는데 이렇게 맵을 열어서 보면 안 뜨는 게 좀 뭔가 불편한 느낌이에요. 알 또 주네요. 뭔가 제가 소환한 요, 요거랑 얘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얘는 요리사 모사인지 마술사 모자인지 뭘 썼네요. 또
You're looking a bit rough. Take a wee rest.
여기 있는 애들 다 잡아야겠어요. 한 번에 이렇게 숫자가 많이 뜨니까 뭔가 기분이 좋아지네요. 오, 여기는 뭔가 불 같은 걸 쏘는 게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아, Delve 십일 해봤을 때는 그 거기 언더마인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Oh, don't go dying on me.
저는 스턴보다 저 rooted가 더 싫, 싫더라고요. 스턴은 그냥 아예 안 움직일 수 있는데 저 rooted는 뭔가 아, 때릴 수는 있는데 못 움직이니까 좀 더 별로인 것 같아요. 저희 형 부활도 해야겠어요. 이, 이, 이 약, 약초도 캘게요.
Let's have a quick cigarette and a cup.
저기에 광석도 있어요.
이게 정확하게 클릭을 안 하니까 안 되네요. 여기에 무슨 항아리도 있어요. 아, 저것도 챙겨와야 해요.
Those are within our grasp.
아까 한번 맞아봤으니까 이번엔 안 맞고 는 어려울 것 같고 그냥 방어막 쓰면서 지나갈게요. 근데 이 워리어는 크기가 엄청 큰 것 같아요. 심지어 종족도 뭐 디렉티르라서 뭔가 훨씬 커 보여요. 이상한 바닥도 깔아놨네요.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어요.
I believe
일단 빨리빨리 지나가줘야겠어요. 어, 저기 저게 있네요.
I don't.
저기선 아마 그, 그걸 하나 더 줄 거예요. 라이프 하나가 더 추가돼가지고 어, 훨씬 쉬워질 수도 있어요. 이, 이 로봇 저도 갖고 싶은데 저거 레이드에서 가면 한 개도 안 나오더라고요. 어, 여기 리스폰 포인트가 언락됐네요. 저기 있는 애들은 굳이 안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저거 쓰는 동안에는 요 데스그립 요것도 안 먹히네요.
I need to target something first.
제가 하필 요런 온 무기 꺼내는 요런 거 어, 쓰면 항상 거의 다 잡더라고요. 근데 이거 전투가 시작되니까 아, 엄청 막 뭐가 아, 많아져요. 얘, 얘가 또 요리사 모자를 썼네요. 요것도 챙겨가야겠어요. 싸움 중이라 뜨니까 그냥 갈게요. 여기 토이에서, 토이에서 요 버섯 떼는 것, 어, 전 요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더라고요. 아, 이건 밖에서만 사용할 수 있나 보네요.
That device keeps us safe from the poison. Hold on to it.
이렇게 깔고, 깔고 이제 시작해볼게요. 어, 아프네요. 뭔가 엄청 아파 보이는 거 쓰네요. 여기 포장된 버섯이 됐어요. 이번엔 냉동버섯이 됐네요. 어, 여기 엄청 위험한 광석도 있네요. 저걸 피하라고 만든 건지 이 맞으라고 만든 건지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한 반피쯤은 안 깎았네요. 이번엔 다행히 피했네요.
얘가 아, 뿌리는 독, 독을 맞으면 음, 이제 독버섯이 되겠네요. 결국 또 어, 저 바닥 맞았네요. 지금 음, 저 크레아시로 시즌이 넘어오면서 얘네들이 이 전보다 조금 더 세진 것 같아요. 요 버섯에서 뭔가 고장난 것 같은 소리도 나는데 신기하네요. 오, 이제 삼십 퍼센트만 더 깎으면 돼요. 다행인 점은 얘가 아, 패턴이 반복이라 가지고 다행이네요. 이번엔 운 좋게 피했네요. 어, 요 위에 얘 뭔가 많이 뜨네요. 이제 잡은 것 같네요. 휴, 잡았네요. 전 왜 항상 이런 거 하고 나면 전투가 안 풀리는 건지 모르겠어요. 오, 이제 부활시킬 수 있네요. 이렇게 하고 한번 캐봐야겠어요. 오, 캐는데 성공했네요.
어, 요 구석에 숨겨진 상자도 있네요. 그럼 이제 저 보상을 받으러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요 점프 뛸 때 버섯이 쪼그려 아, 들었다가 그 다음 요 위로 오르는 게 뭔가 아, 아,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좋은 줄 알았는데 제가 끼고 있는 거에 비해서 안 좋은 거였네요. 나중에 그 거기 은행에 넣어서 나중에 써야겠어요. 일단 여기 나갈게요. 아직도 전투가 안 풀린 것 같은데 나가졌네요. 그리고 여기 토이에서 제가 아, 은퇴 몹 잡을 때 얻은 건데 그냥 스스로 매질을 걸더라고요. 그 다음 여기 요 델브 드론이 따라오면서 이렇게 빛도 비춰줘요. 요렇게 수영도 할 수 있네요. 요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이에요. 여기 이, 이 요렇게 종족이 이 바뀌는 건데 여기서 뭔가 신기한 종족 되면 엄청 재밌어요. 그럼 이제 하스스톤 타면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안녕.